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AMD의 차세대 GPU 아키텍처, 코드명 UDNA 혹은 RDNA 5로 알려진 기술에 대한 최신 소식과 전망입니다. 이 자료들을 통해 AMD의 다음 행보, 이 기술이 가져올 변화, 그리고 이것이 당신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핵심만 뽑아서 명확하게 이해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좀 복잡할 수 있지만 재밌게 풀어보죠. 바로 시작할까요? 먼저 가장 큰 변화부터 좀 짚어보죠. AMD가 기존의 게임용, 그러니까 RDNA랑 데이터 센터용 CDNA로 나뉘었던 GPU 아키텍처를 UDNA, Unified DNA, 즉 통합 DNA라는 이름으로 합친다고 합니다. 오, 이건 꽤 큰 결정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뭐 이름만 바꾸는 그런 차원은 아니고요. 과거에 AMD가 GCN이라는 통합 아키텍처를 운영하다가 시장 요구에 맞춰서 분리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통합 카드를 꺼내든 겁니다. 이건 개발 효율성 문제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뭐랄까 엔비디아의 CUDA처럼 좀 강력한 통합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만들려는 그런 장기적인 포석으로 보입니다.
아, 생태계 구축이요?
네. 하드웨어 성능만으로는 경쟁이 점점 어려워지니까요. 개발자들이 어떤 분야든 뭐 게임이든 AI든 AMD 플랫폼 위에서 좀 더 쉽게 작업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려는 거죠.
개발 생태계까지 고려한 상당히 전략적인 통합이라는 말씀이시군요. 근데 한편으론 걱정도 돼요. 과거 GCN처럼 아키텍처를 통합했다가 양쪽 시장 모두를 완벽하게 만족시키지 못할 그런 위험은 없을까요?
아, 네. 좋은 지적이십니다. 확실히 그런 위험 부담이 없는 건 아니죠. 하지만 이제 기술 수준도 그렇고 시장 상황도 과거와는 많이 다르니까요. AMD는 아마 이번 통합을 통해서 각 시장의 요구를 최대한 만족시키면서도 동시에 개발 자원을 좀 효율적으로 집중하려는 계산일 겁니다. 엔비디아의 통합 전략에 좀 더 효과적으로 대응하려는 거죠. 성공 여부는 물론 지켜봐야겠지만 그만큼 AMD 입장에서는 절실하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렇군요. 그럼 구체적인 스펙 예측은 좀 어떤가요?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최상위 UDNA 칩은 컴퓨트 유닛, CU라고 하죠. 이게 96개까지 늘어날 수 있다고요.
네, 96개요.
현재 RDNA4 최상위 모델이 64개니까 와, 50%나 많아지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96CU 구성은 사실 과거 나비 31 칩과 비슷한 규모입니다.
이걸 보면 AMD가 여전히 뭐랄까 아주 비싼 초고가 시장 경쟁보다는 강력한 성능을 좀 합리적인 가격대에 제공하려는 그런 전략을 유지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메모리 인터페이스도 384비트로 확장될 거라는 예측이 있고요.
아, 384비트요.
네, 이게 중요한 게 VRAM을 최대 24기가, 어쩌면 32GB까지도 탑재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겁니다.
24기가, 32기가 VRAM이 일반 게이밍 카드에도요. 와, 몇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용량인데요. 이게 만약 실제로 적용된다면 당신의 게임 환경이나 작업 효율에 정말 큰 변화를 줄 수 있겠네요. 근데 보급형은 128비트 버스라는 예측도 있던데 이건 좀 아쉽지 않을까요?
2026년에서 27년쯤 출시될 걸 생각하면 128비트가 좀 부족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쯤이면 아마 더 높은 밀도의 VRAM 칩들이 좀 더 보편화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지금처럼 8기가 VRAM의 한계 같은 문제는 어느 정도 해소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하.
물론 이 모든 스펙은 아직은 예측 단계라는 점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확정된 건 아니니까요.
네, 그럼요. 성능 향상 목표치도 정말 대단합니다. 일반적인 raster 성능은 CU당 한 20% 정도 향상될 걸로 보는데 주목할 점은 ray tracing하고 AI 성능, 이게 무려 2배 향상이 목표라고요?
네, 두 배입니다.
2배라니? 이건 정말 야심찬 목표인데요. 특히 ray tracing은 AMD가 그동안 좀 약하다는 평가가 있었잖아요.
맞습니다. 두 배 향상이라는 건 상당히 공격적인 목표죠. 그만큼 AMD가 이 분야에 정말 사활을 걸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요즘 게임 그래픽 트렌드를 보면 점점 더 사실적인 광원 효과, 그러니까 ray tracing, 특히 그 최종 진화형이라고 할 수 있는 path tracing으로 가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동시에 AI로 활용한 upscaling 기술, 예를 들면 AMD의 FSR 같은 거요. 이런 기술들이 성능 확보에 거의 필수가 되고 있고요.
아, FSR이요. 게임 해상도를 지능적으로 높여서 성능 개선하는 기술이죠?
네, 바로 그거죠. 그래서 강화된 AI 성능은 단순히 속도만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이미지 품질이나 안정성 향상에도 직결되기 때문에 뭐 차세대 콘솔 게임기를 포함해서 앞으로 우리가 경험하게 될 모든 컴퓨팅 환경에 큰 영향을 줄 겁니다.
들어보니까 정말 기대가 되네요. 이 UDNA 기반의 새로운 GPU들은 2026년 2분기쯤 양산을 시작할 것으로 보인다고요.
네, 그쯤으로 예상됩니다.
그때쯤이면 엔비디아의 차세대 라인업이나 또 인텔의 배틀메이즈 같은 경쟁 제품들이 나올 텐데 PC 사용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흥미진진한 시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AMD는 단순히 뭐 최고 성능 경쟁에만 매몰되기보다는 좀 더 다양한 가격대와 시장을 공략하는 이른바 GPU 확장성을 강조하는 모습이에요.
이런 UDNA 통합 아키텍처라든지 공격적인 성능 목표, 특히 RT나 AI 성능 강화 같은 것들이 바로 이런 전략을 뒷받침하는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전략적인 변화가 시장에서 과연 어떤 반응을 얻을지, 그리고 결과적으로 당신의 컴퓨팅 환경에 어떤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지, 이걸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AMD의 차세대 UDNA 아키텍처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아키텍처 통합이라는 큰 전략 변화부터 시작해서 잠재적인 스펙 향상, 그리고 특히 ray tracing과 AI 성능에서의 비약적인 발전 가능성까지 정말 주목할 만한 내용이 많았네요.
네, UDNA로의 전환은 AMD에게 단순한 기술 업데이트 그 이상입니다. 이건 미래 GPU 시장에서의 자신들의 입지를 완전히 재정의하려는 아주 중요한 승부수라고 봐야 합니다. 이 변화가 앞으로 몇 년 동안 GPU 기술 발전 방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경험하게 될 컴퓨팅 성능이나 기능들이 어떻게 달라질지, 이걸 지켜보는 건 정말 흥미로운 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